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당당히 말한다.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주치 묻지마 간디.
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바람을 피게 되면 이제 꼬투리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네.
이 꼬투리는 거의 뭐 공식이야, 공식.
네. 그쵸. 네.
바람을 피고 나서 특히 들키면 꼬투리를 잡아, 지적질을 해. 네가 이래서 그랬던 거다. 네가 이래서 그런 거래.
음. 음.
옛날 거, 특히 꼭 공통점이 뭐냐면 꼭 옛날 거. 이게 공통점이 있더라고.
네.
공통점이 첫 번째는 옛날 거를 <laughs> 가지고 꼬투리 잡아.
네.
몇 년 전, 나도 기억도 안 나는 거. 네가 몇 년 전에 그러지 않았냐.
그쵸, 그쵸. 음.
네가 작년에 그랬다.
음.
나는 그때 모욕감을 받았다. 아니 나는, 아니 그때 그럼 왜 가만히 있었냐고. 이제 와서 모욕감을 당했대 그때.
음.
아, 뭐 그때 장인어른이 날 모욕감을 줘. 아, 장인이 우리 아버지가 그런 거랑 당신이 뭔 상관이야, 바람이랑. 난 이게 연결고리가 맥락이 없어요. 근데 아, 옛날 거 그럼 네가 뭐 나한테 뭐 가장 대접을 해줬냐는 둥, 뭐 네가 애 밖에 뭐 더 있었냐. 시시콜콜. 아, 옛날부터 그래야지.
음.
꼭 과거 거 가지고 끄집어내는 거.
음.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꼭 바람나고 난 다음에 그래.
음.
<laughs> 그 전에 그랬어, 잘.
맞아요. 저는 안 그러다가.
전에 그랬으면 진정성을 이해해.
응.
그 전부터 막 바람나 그 여자 생기기 전부터 네가 왜 제발 이거 좀 하지 마라, 고쳐라, 나는 못 살겠다.
네. 음.
꼭 안 그래. 그냥 멀쩡히 잘 살았으면서 꼭 바람나고 나서 옛날 걸 끄집어내서 그래.
네. 음. 음.
바람난 후부터의 시점이.
음.
그리고 세 번째 뭐냐면 꼭 상간자를 케어해.
음.
그 사람은 꼭 보호해. 꼭 우리 둘의 문제래.
네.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 야, 걔랑은 관계없다.
음. 음.
우리 둘의 문제야.
음.
네가 꼭 이런 부부 문제로 자꾸 몰고 가.
네.
셋 다 아니다.
네.
첫 번째는 과거 거, 현재 것도 계속 그래야지 그러면.
음. 음.
어? 그리고 두 번째, 오늘 <laughs> 아까 얘기했죠.
제목이 뭐예요, 오늘? 제목?
바람 피고 나, 아, 제목 아직 얘기 안 하면 바람 피고 나서 좀 이따 얘기해요.
네.
꼭 제목을 먼저 얘기할 필요 없어.
아, 제목이 <laughs> 네.
바람 피고 나서 꼬투리를 잡는 거, 어, 그런 심리를 좀 분석하려는 거예요.
꼬투리 심리.
꼬투리 심리, 지적질 심리 분석, 심리 분석이야 오늘은.
아, 네.
예. 아, 이거 정확하다고 봅니다. 저는 이거 뭐 어떤 기라성 같은 저 심리 분석가 상담가들이랑 좀 토론해도 이길 수 있다고 봐요.
네. 음, 음, 음. 음.
어, 그분들이 다 어, 맞장구치게 할 수 있어.
음.
자, 일단 그리고 과거 거 주로 하는 거, 그것도 맥락이 없고.
네.
두 번째, 바람난 후부터.
음.
왜 바람난 후부터? 그 전부터 그랬어야지.
음.
그러면 진정성을 이해하지.
그쵸.
그것도 아니야. 세 번째, 왜 부부 문제 뭐가 부부 문제가 아니지. 자기의 끼를 토대로 해서 지가 바, 바깥에서 바람 핀 거지.
음.
이 사람은요, 어차피 미스코리아에다 현모양처랑 결혼해도 마찬가지라고 보면 지가 끼가 있는 거야.
네. 네.
지도 알아.
음.
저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서 바람 피고 있는 분들 중에 이 방송을 들으신 분 저한테 연락을 해도 된다.
음.
상담을 하시라. 어떤 분은 자기가 바람 피고 있는데 상담하신 분도 있어요.
음.
제발 끊어달라고. <laughs> 자기가 안 된다는 거야. 들킬 것 같대.
어.
그리고 여자한테 돈이 많이 샌대.
어.
현자지, 현인이지.
현자네요, 현자. 네. 음.
그분들은 상담비를 내가면서 나한테 끊어달라고 하시면 정말 나는 훌륭하신 분, 훌륭하신 분이라고 봐.
어, 그러니까요. 예. 도와줘야 돼요, 그런 분들은. 네.
그분은 자각을 한 거야. 그리고 제, 아, 이분이 진짜 바람 피는 그 사람의 마음 심리를 정확히 꿰뚫고 있구나라고 본 거라고 봐요.
어. 어, 그런 사람이 많아지면 더 해결이 잘 될 것 같아요.
종종 있어요.
그죠?
음, 저는 거의 끊게 만들게 하는 몇 가지 솔루션이 있지.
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근데 대부분이 그냥 교만해져가지고 뭐, 뭐 진짜로 이게 뭐 어, 아내 탓, 내 남편 탓을 막 하면서 그렇게 가는 사람이, 아 솔직히 지가 자기 마음을 정확히 진단하면 지가 끼 있는 거 알 거야.
음. 네. 음.
그 전부터 계속 기웃기웃 거렸어.
음.
아니, 딴 이성에 자꾸 눈 가는 걸 알아요.
음.
자기도 알아. 그걸 왜 자꾸 이렇게 딴 걸로 덮어씌우냐는 얘기야. 난 그게 정말 안타까운 거지.
그쵸. 음. 네.
너무 나쁜 것 같아, 그런 거를.
음.
적어도 자기 탓은 해라.
음.
인간적으로.
음.
자기 탓을 안 하게 되시는 분은 저한테 연락을 상담 신청하시라. 제가 어, 절반 가격으로 <laughs> 해드릴게요, 그분을.
네.
아, 진짜로. 아, 제가 돈이 문제가 아니거든.
어.
제가 자각하게 해드릴게요.
네.
진짜 맞장구 치고, 어, 제가 정말 그러네요. 라고 저는 그 남편분, 특히 남편분, 바람 피고 있는 남편분을 전 자각하게 만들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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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꼭 자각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해법의 시작은 자각으로부터 시작하는 거는 내가 내 마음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건. 근데 바람을 피우면 헷가닥 해가지고 남 탓해, 아내 탓하는 거야. 너무 안타까운 거지.
음. 음.
그런 왜 꼬투리 잡냐 이런 얘기야.
음.
이 꼬투리 잡는 것도 또 두 번째, 이것도 제가 이제 분석을 좀 하고 있는데, 꼬투리도 또 두 가지가 있어.
네, 네. 음.
들키기 전부터 꼬투리 잡는 경우 있어. 들키, 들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눈동자가 <laughs> 이상해지면서 눈빛이 이상해지면서 갑자기 집에서 안절부절 못하면서 막 갑자기 지적질 꼬투리.
음. 네, 네, 네. 네. 음.
굉장히 깊어진 거다.
아.
이미 그 전부터 깊어진 거야, 이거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들킨 다음에 비로소 지적질하는 거야.
네. 음.
이거는 아주 깊었던 건 아니야.
음. 음. 음.
근데 결국은 들키니까 본색이 드러난 거야. 지적질 꼬투리 했다 그러면 결국은 그쪽이랑 헤어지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음.
그 상간자랑 헤어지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음. 그쵸, 그쵸.
들키기 전.
네.
아, 들키긴 후에 그러는 거는.
네.
그리고 들키기 전에 그런 거는 이미 깊어진 거.
음. 음.
그래서 어, 이 꼬투리와 지적질이 어떤 큰 의미가 있냐면, 보통은 호기심으로 시작해서 양다리를 걸치기 시작하면서 육체적 관계를 들어가요.
음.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정서적, 정신적으로 깊어지는 거거든.
음.
그래서 제가 육체적 관계를 자주 하다가 정서의 강을 건넌다 그러거든.
음. 음.
육체적 관계에서 멈춰버리고 헤어지면은 엔조이로 끝난 거야. 근데 정신적으로 깊어지기 시작해.
음. 음.
언제부턴가. 그러면 그래서 정서의 강을 건너면서부터 이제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거든. 그 강을 다시 <laughs> 되돌아 건너오게 하는 과정이 굉장히 이제 지난하고 힘든 건데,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는 게 정서의 강을 건넜느냐 안 건넜느냐를 정확히 판단하는 게 정확한 기준점이라고 보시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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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제부턴가 눈동자가 이상해지면서 집에서 안절부절 못하면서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으면서 짜증이 늘어났다?
음. 음.
정서의 강을 건넌 거야, 그때부터.
음.
그걸 딱 그걸로부터 그 시점을 삼으면 된다.
음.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양다리형에서 약간 상간 쪽으로 더 기울어지는 그 과정인 거예요?
음. 네, 그거예요. 지적질 꼬투리는.
네.
집에다 충실하게 계속 자라면서 그렇게 하면 계속 양다리야, 아직까지도.
네네. 네. 음.
근데 지적질 꼬투리 하면 자꾸 안절부절 못하고, 원래 굉장히 가정적이었던 사람도 갑자기 짜증내고 지적질하고 엉뚱한 얘기 툭툭 던지고, 우리가 뭐, 어, 뭐 약간 좀 떨어져서 살아볼까?
음. 네네네. 어. 음.
뭐 아니면 이혼 얘기 툭툭 날리고 이런 거 깊어진 거야.
어. 어.
정서의 강 건넌 거야.
네.
굉장히 독하게 갈라놔야 된다는 그런 거.
어. 무게추가 약간 이 상간 쪽으로 가고 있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 심리는 뭐냐면 중독이 돼서 나오는 잠깐의 현상이다.
음.
영원한 게 아니다. 그 전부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음, 음.
끼를 토대로 바람을 폈는데 중독된 거야. 깊게 빠진 거야. 정서강을 건넌 거야.
음, 음,
그때 나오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것도 용어를 제가 만들었는데 어, 쾌락의 일상화.
음, 음.
어, 요 용어 좋다. 쾌락의 일상화. 요, 요, 요런 용어.
쾌락의 일상화.
요런 용어 심리학에 안 나옵니다. 제가 이제 심리학을 집대성해야지. 외도 심리학을 이제 집대성해야 되는데 기존의 외도 심리학이라고 뭐 난무하는 것도 보면은 그냥 또 이게 양비론 피고 또 너 당신이 노력해라 또 성적으로 만족시켜라 자꾸 양비론 피는 거지.
네. 음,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저는 그런 심리학을 집대성하고 싶지 않아요.
음,
저, 제가 이 유튜브에 일관되게 흐르는 자기 자신의 유전적인 문제인 거지.
음,
지가 지끼를 토대로 피운 거야. 배우자랑 무관한 거거든.
음,
그러다가 이제 중독이 되다 보니까 쾌락이 일상화가 되는 거예요.
음,
쾌락의 일상화 또는 쾌락의 정상화.
음,
쾌락이 정상화, 쾌락이 일상화 됐다.
음.
약간 어떤 거를 제가 얘기하고 싶은지 느낌이 오지?
쾌락의 일상화? 너무 그 중독? 도파민 중독?
음, 음.
아니에요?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가 <laughs> 좀 어렵죠. 쾌락의 일상화. 어, 쾌락이 일상화가 된 거야.
네.
원래는 쾌락이 일상화가 안 돼요. 일반적인 보통 사람은 쾌락이 일상화가 되면 안 돼.
네네네. 음, 네.
쾌락은 가끔 일어나는 일이야.
음, 음, 음.
이벤트성으로.
음, 음, 음.
그래서 쾌락을 맛보다가 다시 돌아오고 쾌락을 맛보고 이, 이게 인생을 사는 거. 쾌락이라는 거는 꼭 뭐, 뭐 이런 성적인 거 말고도 많잖아.
그쵸. 예.
내가 뭐, 어, 저는 가장 쾌락이 높았던 게 가만 생각해보면 뭐, 첫 여자가 가장 높았고 첫 키스, 어, 첫사랑.
취미생활 할 때나. 음. 아, 어, 어,
이때가 쾌락이 가장 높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인생 전반으로 걸쳐서 어, 이제 뭐 시험에도 합격하고 여러 가지 뭐 학, 학력고사 세대지만 <laughs> 학력고사 보고 뭐 대학 들어가고 이것도 쾌락이지만 가장 쾌락이 높았던 거는 운전면허 합격했을 때가 제일 기뻤던 것 같아요.
음, 음. 네네네. 음, 그쵸. 음. 아, 진짜요?
어, 저는 그래서 그때가 제가 한전도 사실 한국전력도 제가 대졸공채로 들어갔는데 한 백 대 일 뚫고 들어갔거든.
<laughs> 어, 되게 특이하네요. 어, 네.
제가 칠십 명 뽑는데 전국에서 한 칠만 명이 뭐죠.
음,
그때가 구십오 년 막 이때인데 구십사 년.
음.
그때 제가 이제 약간 고시 공부하다가 이제, 이제 공기업 들어가야 되겠다 했는데 그거 뚫고 들어갔을 때도 기뻤지만 그 전에 내가 이제 농협에 들어간 적인데 그때가 더 기뻤던 것 같아.
네네네. 음, 아, 네. 아, 진짜요?
어, 그거, 그거는 경쟁률이 좀 약했는데 그러니까 처음이 가장 기뻐.
어, 어.
근데 그걸 능가하는 게 운전면허 뒤늦게.
첫, 어. 왜 운전면허가 근데?
<laughs> 아, 뒤늦게 합격했는데 너무 좋더라고. 그때 운전면허가 되게 셌어. 어, 이게 코스 막 후진도 있고 아주 힘들었어.
아, 그래요? 경쟁률이? 어.
그때 운전면허가 어, 이렇게 언덕에서, 그리고 그, 그때는 오토로 안 보고 이거 다 이거 있잖아.
너무 웃기다.
그냥 스틱, 스틱이라 그러거든.
수동으로, 어.
스틱으로 해야 그러는데 언덕에서 좀 밀리고 이러거든. 거기서 많이 떨어지는데 어떻게 합격된 거야. 한 세 번 도전해가지고 학원을 안 다녔어.
어.
학원 안 다니고 그냥, 예, 그냥 돈 이만 원 주면 공터에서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 있어.
아, 진짜요? 어.
그 사람한테 이만 원 주고 이렇게 야매로 <laughs> 이렇게 배워가지고 몇, 몇 가지 이렇게 스킬만 익혀가지고 한 거지.
어. 너무 웃기다. 어.
그리고 이제 집에 있는 차 몰고 오서 이제 친구가 이제 몰고 가면 이제 공터 가서 연습하고 이런 걸 좀 해서 한 거야.
어. 어.
그, 그때 그 쾌락, 기쁨.
어.
그러다가 또 정상화 되는 거야.
음.
직장도 막 들어갔을 때 기쁘지.
음.
대학도 들어갔을 때 기쁘지.
음, 음, 음.
들어갈 때 안 기쁜 거는 이제 군대지. <laughs> 그건 별로 안 기뻐. 군대는 고통이고 이제 기쁜데 그러다가 다시 일상화가 되잖아.
음.
일상 정상화가 되면서 쾌락은 사라지잖아요.
네네네.
다니면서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도 마찬가지야.
음.
새 차를 바꿨어.
음.
그거 오래 못 가잖아. 한 한 달 가다가 말잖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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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을 바꾼 거는 좀 더 오래 가. 집은 한 육 개월, 일 년 가지. 새 집을 좋은 데로 가면.
맞아, 맞아.
어쨌든 어, 한계 효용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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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계 효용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이제 체감의 법칙, 이제 체감되는 거거든. 한계 효용이 딱 올라갔을 때까지, 그리고 떨어지는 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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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지 인생을 사는 거거든. 부부도 마찬가지. 막 연애해가지고 불타오를 때, 신혼 때 그때까지지. 떨어지면서 이제 정상화되면서 밍밍하지만 또 자식이 태어나고 또 자식 보면서 살고 또 둘이 이제 마주 보는 게 아니라 이제 한 방향을 보면서 가는 거잖아.
음, 음. 네. 음, 음, 음,
우리 새 집도 장만하고. 그래서 동지애처럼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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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가는 건데 바람이 났다는 거는 뭐냐면 쾌락이 계속 가는 거야.
네.
쾌락이 일상화가 된 거야. 원래 쾌락은 이벤트성으로 쫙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다시 밍밍한 삶을 살면서 또 쾌락을 맛보고 이렇게 가는 거거든.
어, 음, 네.
이게 이벤트성으로 재밌는 뭐 재밌는 뭐 여행도 하고 이런 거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쾌락을 잠깐 맛보고 떨어, 이게 인생의 활력소가 돼야 되는데 바람이 나면 상간녀, 상간남한테 빠져들면서 이제는 그게 이제 쾌락으로 이제 뇌가 고정화된 거야.
어, 어. 그치. 네. 네, 네, 네. 어, 어, 일상이 되버려. 어,
그러면 우리가 평상시 때 좀 잔잔하게 살면서 이제 세로토닌이 분비되면서 잔잔한 행복감을 맛보면서 사는 거잖아.
그쵸. 네. 네.
그냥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가지고 <laughs> 모닝커피 마실 때 기쁨, 뭐 날 좋을 때 산책할 때의 기쁨, 어쩌다가 영화 한 편 볼 때의 기쁨, 이런 소소한 걸 맛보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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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쾌락은 그러다가 이제 가끔 쾌락을 맛보면서 이렇게 쭉 가는 건데 쾌락을 맛보면서 바람이 나면은 쾌락이 정상이야.
네. 음, 음, 네.
이게 뇌가 이렇게 고정된 거야.
네네네.
그래서 쾌락으로 떨어진 삶은 이제 지옥이 되는 거야.
네. 아, 고통, 오히려 고통이 되는 거네요.
어, 그 세로토닌이 분비되는 그때 소소했던 그 기쁨들 있잖아.
네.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이렇게 영화 한 편 보고, 뭐 책 한 번 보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네, 네. 음,
뭐 서점에 가서 이렇게 하고, 너무 올드한가?
음, 음,
<laughs> 서점 세대래 가지고 서점 뭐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좋잖아.
어, 네.
교보문고 가서 한번 이렇게 쭉 하고 뭐 이런 거 재밌잖아.
그죠. 어,
이, 이게 지옥이 되는 거야. 어, 내가 왜 저랬지? 어, 나, 어, 나 그거 재미없어. 지루해.
어,
그러니까 이제 상간자한테 빠지면 아내와 보냈던 모든 것들, 아내라는 것 자체도 부정이 되기 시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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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옥이야. 집에 있는 게 꼭 지옥까지는 아니더라도 너무 재미없고 답답해.
네네.
그래서 심지어 그걸 호소를 해, 지가.
음, 음,
그래서 자꾸 흘리는 거지. 어, 나 너무 답답해. 답답해. 답답하단 말을 자꾸 해. 안 그랬던 사람이.
음, 음, 음,
원래 안 그랬던 사람이거든. 이건 뭐냐 하면 이제 쾌락이 일상화가 된 거야.
음,
이 쾌락에서 떨어지는 삶은 이제 지옥인 거야.
음, 네.
이게 이제 고양돼 있는 거지, 뇌가. 그러니까 전두엽이 마비되고 어, 쾌락 문, 쾌락 전달 물질이 나오는 어떤 도파민이 과잉 분비되면서 이게 정상화가 된 거야.
음, 음, 네.
그럼 평상시에 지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지적질하는 거야. 그래서.
그 지 문제다. 지 주관적으로 지가 뇌가 망가져서 나오는 문제지 진짜 지적질을 당할 짓을 해서 내가 지적질 당하는 게 아닌 거거든.
음, 음, 음,
근데 자꾸 그걸 곱씹어. 어 진짜 내가 그래. 왜냐면 또 있는 얘기를 해. <laughs> 옛날에 잘못한 거.
음, 음,
네가 뭐래? 아니 지가 아침을 안 먹는다 그래서 아침을 안 차려준 거잖아.
음, 음,
그것도 지적질이야. 아침 왜 안 차려주냐고. 아니 안 먹는다길래. <laughs> 아니 근데 자꾸 지적질하니까 내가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
어, 맞아요. 응,
그래 내가 좀 잘못했네. 그래도 내가 끝끝내 먹였어야 되는데.
어,
절대 아니다.
음.
그 심리가 그러하다. 그렇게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해결하는 건 이제 쾌락을 제거해야겠네.
해결하는 거 무시하시라.
아예?
일단 무시해.
완전? 무시?
지적질하고 꼬투리 잡는, 잡잖아?
음, 음, 음,
무시하시라. 제가 쭉 지금 얘기한 걸 토대로 아, 이 새끼 나왔다 이거. 이거 또 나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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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간디님 말씀하신 거 그거다. 어, 마, 뇌가 망가졌구나.
네,
어, 쾌락의 일상화가 됐구나.
네.
그러니까 쾌락을 안 하는 상간녀가 존재하지 않는 일반 삶은 지옥인 거야.
음,
어떤 사람은 친구 관계가 굉장히 좋고 친구 만나는 거 좋아해. 술도 좋아해. 근데 술도 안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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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도 안 만난대. 상간녀 만나면서부터. 이제 그게 재미가 없는 거야 이제.
거기에 완전 빠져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아내를 지적질하고 끊임없이 가스라이팅하고 지적질하고 집에서 답답하다 그러고 막 짜증내고 하는 거다.
네. 어, 음.
의미를 두지 마시라. 일단 무시하시라는 얘기예요.
아, 그 쾌락의 일상화라는 게 제가 딱 떠오르는 게 있는데, 저희가 소송에서 이제 증거 신청할 수 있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카카오톡 로그 기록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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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내용은 안 나오지만 상간녀랑 남편이 주고받은 카카오톡의 시간이랑 횟수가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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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이제 보통 구- 신청, 그러니까 채택된 날로부터 구십 일 정도가 조회가 되는데, 심한 경우에는 구십 일 동안 카톡이 한 구백 장 정도, 제가 제일 많이 본 게 구백 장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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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면은 구십 일 동안 구백 장을 카톡 로그기로 쫙 나오려면 거의 매일매일 매시간 매초 대화를 나눠야 되는 거거든요.
엄청나지. 매일, 매일 시간 하는 거야. 그래서 집에서도 그렇게 안절부 통화를, 아니 매일 볼 건데 저녁에 잠깐 통화를 못 해가지고 자기 산책하러 나간다고 이렇게 엉뚱한 핑계 대고 밑에 좀 내려가야 된다고.
네. 네. 그죠. 네.
그리고 보면은 한 삼십 분 한 시간 안 들어와.
근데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사람은 절대 아닌 거지, 이거는.
통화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쾌락이 고양돼서 그게, 그걸 안 하면 미치는 거야, 이 사람이.
네. 그쵸, 그쵸.
그래서 나온 얘기이기 때문에 절대 자책하지 마시라.
네.
지적질 꼬투리에 의미를 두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이거 무시하고 그냥 강제로 갈라놓는 제 매뉴얼대로 쭉 가시라는 얘기예요.
네. 맞아요. 네.
예, 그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시고 <laughs> 그 마무리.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카페를 가입하는 게 좋아요.
마무리. 네.
거기 가입하면 사실 뭐 이런 유튜브만 간헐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거기서 그냥 상주하면서 많은 분들의 사연도 보고 내 글도 좀 올리고 또 다른 분들의 댓글 여러 가지 내 글에도 또 진단도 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제가 뭐 카페 활동을 많이 이렇게 장려하는 게 그래서 그런 거니까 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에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음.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네.
안녕.
안녕.